고통은 스승이다. 우린 근년 들어 여러 가지 고통, 혼란과 고통에 허우적대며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. 그러나 우린 이에 굴하지 않고 슬기롭게 단합된 힘으로 잘 이겨가고 있다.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며 배우고 있다. 에센바흐는 고통은 인간의 위대한 스승이다. 그러므로 그 스승의 말 한마디나 손짓조차도 인간의 넋을 슬기롭게 해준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이 길고 모진 코로나 고통을 즐길 수는 없지만 서로 이해, 사랑, 배려, 협동의 힘으로 이겨냅시다. 고통은 우리를 더 강하게, 더 성숙하게 할 것입니다. 2021년 11월 11일 상황의 마술사 코핑헬프 여순모였습니다.